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더윤티비의 윤진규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좋은 보험의 조건 두 번째 이야기, 가성비 좋은 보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험에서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는 저렴한 보험료로 큰 보장을 보는 그런 보장을 말하는데요. 조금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해 39살인데요. 39살인 제가 암에 걸렸을 때 7천만 원을 받는 암보험을 가입하고 싶어 합니다. 저한테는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첫 번째 옵션은 20년 납 100세 만기죠. 흔히 말하는 비갱신형 상품입니다. 20년 동안 보험료를 내면 100세까지 보험료가 오르지 않고 쭉 보장을 보는 그런 상품이죠. 이렇게 가입할 경우 저는 월 보험료를 무려 15만원 정도 납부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7천만 원이란 보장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비갱신형 상품이 조금 비싸게 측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 옵션은요, 흔히 말하는 갱신형 상품입니다. 30년 납 30년 만기, 30년 동안 보험료를 내고 30년 뒤에 갱신이 되는 상품인데요. 이렇게 제가 똑같이 7천만 원을 암으로 받을 수 있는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월 보험료는 5만원 수준으로 약 3분의 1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을 비교를 한다면 당연히 가성비가 좋은 걸 선택을 한다면 5만원 내고 7천만 원의 암 보장을 받는 두 번째 옵션이 저한테는 더 좋겠죠. 그런데 보험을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반문을 하실 겁니다. 갱신형 상품은 평생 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30년 뒤에 보험이 갱신되면 5만원이 아니라 2배, 3배 올라서 10만원, 15만원 이렇게 내기 때문에 갱신형 상품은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맞습니다. 예, 그 말이 맞아요. 왜냐하면 갱신형 상품은 가성비는 좋지만 갱신했을 때 보험료가 오르고 평생 내야 된다는 그런 단점 때문에 지금까지는 크게 추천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최근 들어 보험 트렌드 중에 납입면제 고급형이라는 기능이 생겼는데요. 바로 이 납입면제 고급형이라는 기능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갱신형 상품이 이제 그런 단점을 많이 보완을 하게 됐습니다. 납입면제라는 게 뭐냐면 내가 보험을 넣고 있다가 암이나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큰 병에 걸렸을 경우에 보험료는 내지 않고 보장은 공짜로 보는 걸 말합니다. 여기서 납입면제 고급형이라고 붙은 건 또 무슨 뜻이냐면 이게 갱신형 상품이라도 내가 보험료를 내다가 암, 뇌, 심장 질병이 걸리게 되면 남은 갱신기간에 상관없이 100세까지 쭉 무료로 보험 혜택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20년 뒤에 제가 한 60 정도 됐을 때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걸리게 되면 남은 기간, 즉 40년 동안에는 공짜로 보장을 보게 되는 거죠. 즉 40년 동안 내가 암이 걸리면 7천만 원을 받을 수 있지만 보험료는 더 이상 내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납입면제 고급형에 대한 장점을 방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7천만 원을 보장을 받는데 암에 걸렸을 때 보험료를 5만 원만 내도 되는 옵션을 선택을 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평생 내를 확률도 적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납입면제 고급형 기능이 붙었기 때문에 암이나 뇌졸중, 심근경색 중에 하나가 걸릴 확률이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평생 살면서 약 50%에 이를 정도 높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두 번째 옵션을 선택하게 될 겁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제는 보험료를 현 시점에서 최대한 적게 내고 보장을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는 갱신형 상품으로 보험을 가입하시고 납입면제 고급형으로 가입을 하시게 된다면 충분히 가성비 좋은 보험을 가입하실 수가 있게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